오늘도 아주 활기찬 오프닝을 시작하는 과일 가게입니다.
애플, 애플. 안녕하세요. 콩 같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요즘 인기가 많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먼저 말할게.
왜 이렇게 길어? 아무튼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하하, 난 고수다.
여기 지금 중수
난 고수까지는 아니지만 너희보다는 고수.
아무튼 여기 중수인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중수인 기지방어자 애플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콩 같은 청포도입니다.
네, 청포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아무 직업도 없이 25일을 달성한 그냥 저입니다.
니 나한테 버스 받았잖아.
아니, <laughs> 뭔 소리야.
못생긴 우리 형아. 빨리 와.
이제 그러면은 오늘은 99일 가보자.
니 나한테 버스 받았는데 시간 끝나가지고 25일에서 끝난 거잖아.
아니 그거 몰라. 아니야, 그건 20일 동안 했어.
왜?
9시 50분이네.
그 누가 몰라.
일단 시작하자. 야, 가자 가자.
석탄 한 개 발견.
벌써?
아, 석탄 두 번째 넣어.
알아, 알아.
석탄 지금 넣게.
두 번째 석탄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
응.
그리고 첫 번째 할 때는
응, 나무 다섯 개만 있으면 돼. 야, 렌치야, 장 바로 나무 넣어.
아, 기다려봐.
석탄 나이.
아, 너 그러면 된다니까. 바로 나무 넣으면 돼.
그다음 우리 형아가 탐험해줘.
됐다. 탄약 찾았다.
그 탄약 가방 자루 안에 넣어두고.
어떤 집, 그 탑 위에 어떤 집 있다.
오케이. 기다려봐. 여기 여자 화장실로 가야 된다.
황금 야미하고
어, 렌치, 왜 화장실.
아니, 그 보상차.
라디오.
오야! 석탄!
아, 나 떴다.
오야! 오, 상자도 발견.
발견.
나도 석탄 발견.
야, 렌치.
애플 hi?
아니, 이거 변태가 아니라 지금. 야, 나 처음부터 권총 나왔는데?
Hi?
오케이, 좋은 자료.
그러면
오케이, 바로 써.
형아 바로 써.
바로 쓸게. 아니, 원래는,
연료! 연료!
뭐야.
3등급 연료. 3등급.
나이스, 바로?
그거는 세 번째 때 넣어, 세 번째.
안 돼, 잠깐만.
아, 연료 지금 넣는 게 나을.
야, 지금, 나 지금 바로 아이 찾으러 갈게.
너 지금 가면 죽을 텐데.
괜찮아, 권총 있어서.
나 총 있어서.
아, 권총이 문제가 아니라 너 깐뚜돌이 문제.
아야, 괜찮아. 컨트롤 괜찮아. 컨트롤 할 수 있어.
한 개 있는 쪽이 있는데.
나 도끼 이거, 아니면 애플 같이 갈래, 바로? 바로 앞에 있네.
나 이미 왔어.
그렇구나. 아, 야, 애플! 가지마! 그쪽 가지마! 이 위로 와. 일단.
난 밑에서도 잡을 수 있어.
응.
그리고 난 총이 없어. 이때 뒤통수?
일단 난
애플 조심.
살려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가자.
너 음식 좀 챙겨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일단 나 지금 벌써 밤이 온다고? 어, 미안.
아니, 그만 막았잖아.
아이, 너도 막았어.
일단 아이 가지고 빨리 와.
아, 빨리 간다.
그래야지 일수 빠르게 눌릴 수 있어.
어, 좋은 자료 나이스.
야, 그 정도. 야, 좋은 도끼 좋은 자루 둘 다임.
어, 뭐야, 여기는?
아,
야, 렌지야, 크라켄 실드 구하고.
우리가 나이 먹고 이런 짓 합니다.
애플 뭐라고? 잠깐만.
크라켄 실드 구하고 오자.
여러분들 저희가 나이 먹고 이런 짓 합니다.
야, 잠만.
나이 먹고.
야, 잠만, 야, 일단 나침반부터.
우와, 이 깜짝. 아, 이게 깜짝아.
침반부터 할래?
응, 나침반이 좋아. 아, 나침반을 하라니깐?
침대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침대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나침반이 나.
아, 뜨거. 어, 야, 잠깐만 살려줘.
오케이.
안 되겠다. 일로 와, 너. 너는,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응?
아니, 여기 늑대가, 어?
뭘?
야, <laughs> 여기 그 고기랑 뭐가 많거든?
일단 좌클릭 누를까?
우와, 됐다. 우와. 일로 와, 넌.
됐으면 음식이나 구해.
일로 와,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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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자벤들 조용히 해주면 안 돼?
그냥 이건 생고기로 먹어.
알겠어. 아, 하필. 아, 갔나? 아니지, 아직.
아, 나한테 감사.
아, 잠깐만, 저거 못 가겠는데. 아, 나 진짜로, 제발. 나, 잡자. 나이미, 야미. 아, 이 뭐야, 이거. 야미. 과연? 오, 존도끼 나이스. 토끼 없노, 토끼? 잠깐만, 돌아다니면서 좀. 공격 안
두 번째 구하고 있는데 렌즈가 좀.
아, 나 이제 늑대가 좀 무서운걸. 아, 철판은 괜찮아. 이거 철판은 필요 없어, 지금.
형아가 있으니까 빨리 나와줬네.
그래, <laughs> 내가 얼마나, 지금 심심하고 그랬는데 내가 지금 도우기까지 갔네.
근데 형아가 딴짓 하다가 죽는 것만 아니었으면 우리가
더 좋았어?
진짜 30일 됐겠.
와, 20일이야 벌써?
아이 그거가
나이스. 그래도 20일이면 좋은데?
배부르다.
여기에 손전등 가져. 어, 뭐야, 나이스. 상자다.
그래 우리
여기 상자가 있었구나.
붕대 나이스.
연료 canister? 그걸 만들 수가 있어.
바이오 연료 canister.
그리고 베리는
프로센서, 프로센서.
먹고 이거는 이쪽에다.
프로센서 그래 만들자. 그거.
오케이.
이제 뭐? 뭐 필요하다고? 바이오?
바이오 연료 canister.
바이오 연료 프로센서.
나 그러면 나무 잠깐만 키울게. 아!
아니, 덫을 밟으면 안 돼.
두 개, 두 개, 두 개.
알겠어. 나
두 개, 두 개. 실수로 밟아서 버렸어.
아니, 상식적으로 어떤 사람이
뛰자, 뛰자.
곰덫을 밟고 갔는데 죽지도 않고 아야야.
아니, 아니.
잠깐만. 나무 찾았다며 나무 찾았으면 여기다 넣어.
일로 가.
신경 쓰이는 게 더 많아.
왜 하필 내 옆에다가 생겼네.
뭐, 번개가. 아직 프로스트 가지 말고.
전기톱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뭐지?
높은 거 다 잘라버려.
전기톱은 루비 상자에서만.
아, 뭐야. 얘 공격하는 애였구나.
그래?
전기톱은 루비 상자 말고는 안 떠.
얼마나 좋은 거길래.
아, what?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그거 이거 만들고 싶은데, 오븐 냄비.
아!
아,
괜찮아, 붕대 있어, 이쪽에. 아니, 쟤네 공격하는 애야, 또?
맞다, 맞다.
야, 이거 조심, 이제.
일단 내가, 와, 진짜 아파.
아, 뜨거.
뜨겁다고?
아니, 따갑다고, 따갑다고. 잘못 얘기했네.
용암 맞았니?
애플이, 우리가 어그로 끌을게.
일로와, 친구야. 오케이, 탁.
애플, 애플, 애플 싸우지 마.
아!
왜?
야, 나 죽겠다.
애플 조심해라.
야, 나 붕대 내가 써야지.
애플, 근데.
됐어.
이거 뭐해?
시간 가속기 만들 수 있어.
시간 가속기?
응.
아.
아, 또 갔네, 거기. 아.
그거 구해가지고
아, 갔어, 갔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에이.
그거 구해서 소면님 세계 랭,
이제.
했다, 그거. 나 화장실 좀 다녀.
여기 케이크, 이거는 좀 많이 냅둬놔야겠다. 이거 친구 주자.
이 세상은 내가 지배한다.
얘들아, 주자. 어디 있지? 좀 머네? 이번에?
아니, 저거 가면 안 돼.
그러면은, 소총 생기면 가자, 그럼. 소총.
아, 소총 생겨도 소총 탄약이 겁나 많아야 가.
어느 정도로?
소총 탄약이 한 30, 20, 30개?
야, 그러면 어떻게 가냐, 우리?
아,
야, 렌치야, 이번 밤은 찐으로 밖으로 나가지 마.
세 번째를, 아니.
아, 이번에 배고파? 사슴?
응.
어.
오케이. 우와, 나 순간 사슴한테 죽을 뻔, 진짜로.
일단 나 사슴 위치 봐놨거든?
오케이. 이번에 진짜 안 나간다. 청파야. <laughs> 음식 봐봐, 음식 봐봐. 내가 구해온. <laughs> 내가 구해온 음식 봐봐.
오, 애플. 근데 요새 그 음식이 점점 줄어들던데, 많이? 이상하게.
기다려봐. 나 어차피 지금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만 구해올게. 아니,
덧밟을
에? 그거라고 했어.
얘네들 와.
토끼발 요리 넣어도 돼, 바이오에.
아니, 아니.
아, 안 썼어?
응, 안 썼어.
몰랐어. 응?
어휴. 야, 근데 이번에 사슴 온다 했잖아. 오케이. 사슴.
응.
야, 44일 됐다, 우리. 야, 그 다음이면 50일이다, 드디어. 와.
지금은 44.
야, 이번에 총 쏜다, 이번에. 총 쏜다.
뭐, 청순이?
나도 씀. 아, 내 여친.
야, 잠깐만, 이번에 곰덕 조금만 쓰자.
어.
야, 창한테는 창으로 싸워. 아유, 곰도 쓰지 말라고.
알겠어. 어, 야, 야. 나 창이 없는데, 근데 미안한데?
쓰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니.
어휴, 야, 순간.
뭐. 애플, 뭐해?
뭐야? 뭐야?
창 세 마리한테 둘러싸임.
아, 와? 그래, 이거.
나 이거.
괜찮아, 해볼게, 일단. 할 수 있는 만큼. 왜? 나 왜 죽었어?
그거 맞았나 봐. 다시 플레이하자.
아,
응?
다시 플레이하자.
나갔는데?
그래, 어쩐지 됐다. 아, 어.